서울의 금요일 새벽, 네온사인이 빗물과 뒤섞여 번져가던 그 시각, 팬들의 타임라인은 한 장의 속보 캡처로 뒤집어졌다. KBS 초대형 16부작 휴먼로맨스 신작, 남주인공 손빈아 전격 확정. 24시간 전까지만 해도 설마로 취급되던 이야기가 순식간에 메인 뉴스로 도배되자 팬덤의 심장은 둘로 갈라졌다. 드디어 우리 용빈이가 브라운관을 점령한다 라며 환호를 터뜨린 쪽도 있었지만 아시아 투어는 어떡하라는 거야 라며 절규에 가까운 댓글을 남긴 팬들도 적지 않았다. 고요하던 새벽은 단숨에 전장으로 변했고 서로 다른 시간대에 살던 수만 명의 팬이 같은 키워드를 붙잡고 밤을 꼬박 새웠다. 캐스팅 확정의 뒷이야기는 오디션 서바이벌 못지않게 극적이었다. 제작진이 내건 조건은 노래, 연기, 비주얼 3박자를 모두 갖춘 신인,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드림 캐스팅이었다. 몇 달에 걸쳐 수십 명을 만나봤지만 번번이 고배. 좌절하던 연출팀의 눈에 들어온 건 유튜브 알고리즘이 우연히 밀어준 손빈아 왕중왕전 직캠이었다. 조명을 가르며 무대를 압도하던 눈빛, 부드럽게 꺾이다가도 번개처럼 날카로워지는 음색. 단 한 곡으로 스튜디오 공기를 바꿔버린 그 영상이 연출팀의 단체 채팅방을 순식간에 불태웠다. 서둘러 영등포 복합문화공간 콘서트 백스테이지가 섭외됐고 밴드 사운드 체크가 울리던 깜깜한 무대 뒤편에서 단 한 문장 드라마 해보실래? 가 터져 나왔다. 그러나 KBS가 내민 계약서는 달콤함과 독함을 동시에 품고 있었다. 출연료 1억 2천만 원, OST 3곡 직접 프로듀싱 권한이라는 초호화 패키지 뒤편에 전 회차 고정장기 촬영 예능 프로모션 포함 전담이라는 구속조항이 숨어 있었다. 이미 확정된 6개국 12도시 아시아 투어, 메탈 밴드와 협업한 신보 프로모션 일정이 빼곡한 손빈아에게는 치명적인 리스크였다. 노래가 곧 심장인 사람에게 당분간 심장을 내려놓으라니 거절이 당연해 보였다. 하지만 그는 현장에서 서둘러 등을 돌리지 않았다. 대신 네 가지 역제안을 던졌다. 일주일 중 이틀은 투어 연습일로 비워주세요. OST 두 곡은 제가 직접 작곡 가창해야 합니다. 해외 일정과 겹치는 회차는 블록 촬영으로 해결해주세요. 캐릭터 서사의 가수 출신 설정을 반영해 음악적 진정성을 살려주세요. 제작진은 어이없다는 듯 웃었지만 이미 마음은 기울어 있었다. 트로트 스타의 팬덤 파워로 지상파 드라마 위상을 되살리고 싶었던 KBS에게 손빈아는 구원투수였다. 결국 네 가지 조건은 거의 전면 수용되며 그는 가수 플러스 배우 플러스 OST 프로듀서라는 3중 타이틀을 손에 넣었다.
새벽 3시 팬카페 용비사 메인 게시판은 초단위로 글이 올라왔다. 환영파는 드라마 속에서도 노래까지 부르면 글로벌 팬덤이 10배는 뛴다 며 꽃길을 점쳤고, 근본, 금요일 본진 콘서트, 파는 티켓 결제 다 끝났는데 투어 줄 취소라도 나면 환불 대란이라며 울분을 토했다. 특히 해외 팬들은 노티티 동시 스트리밍 보장하라는 해시태그로 KBS 공식 계정을 폭격했다. 분열인가 확장인가 국내 언론의 해석은 갈렸지만 열기는 한 방향으로 치닫았다. KBS 드라마국은 전례 없는 속도로 태프팀을 꾸렸다. 발성 코치, 연기 트레이너, 피아노 첼로 세션, 재벌 매너 전문가까지 붙으며 노래가 아닌 대사로도 심장을 흔들겠다는 손빈아의 포부를 지원했다. 해가 뜨자 업계도 꿈틀거렸다. OST 라인업에 톱 보컬들이 줄을 섰고 교차 마케팅을 노린 광고주들은 손빈아 에디션 신제품 기획안을 들고 KBS 로비를 드나들었다. 음반 제작사들은 뮤직비디오보다 드라마 OST가 더 큰 파급력을 만들 것이라며 크로스오버 곡을 제안하고, 공연 기획사들은 방영 직후 월드투어 2차 공지가 뜨면 티켓 전쟁은 세계 규모라며 계산기를 두드렸다. 국내 드라마 시장이 OTT와 케이블에 밀려 존재감을 잃어가던 시점, 지상파가 노래 IP와 팬덤 파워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카드를 꺼내든 셈이다. 당사자의 선택은 담백했다. 인스타그램 라이브에 얼굴을 비춘 그는 음악이 심장이라면 연기는 새로운 폐 같아요. 둘 다 있어야 오래 숨 쉴 수 있겠죠. 라는 한마디로 팬들의 논쟁을 녹여냈다. 이어 팬카페에는 손편지 같은 장문의 글이 올라왔다. 드라마 세트장에서도 매일 라이브 연습을 할 겁니다. 제 노래가 더 멀리 울리려면 연기도 숨결처럼 필요하다고 믿어요. 함께 걸어주실 거죠. 그 진심이 댓글 폭격을 잠재우고 환영과 우려로 갈라졌던 팬들의 심장을 다시 같은 방향으로 뛰게 만들었다. 촬영 준비가 시작되자 손빈아는 더 바빠졌다. 오전엔 발성 훈련, 점심엔 대본 리딩, 오후엔 액션 스쿨, 밤엔 투어 리허설. 새벽 2시 넘어 스태프가 집에 가라고 등을 떠밀어도 그는 홀로 스튜디오에 남아 캐릭터의 테마곡 스케치를 이어갔다. 대사도 멜로디도 결국 리듬이니까 리듬을 만들면 캐릭터가 쌓인다는 게 그의 방식이었다. 스태프가 체력 괜찮냐 묻자 그는 웃으며 답했다. 노래하듯 숨 쉬면 돼요. 라이브에서 배운 거니까. KBS 측은 곧바로 예고편 콘티를 내놨다.
첫 장면부터 마이크 대신 대본을 든 손빈아의 클로즈업, 그 뒤로 절묘하게 섞인 기타 리프와 트로트 꺾기, 그리고 화면을 가득 채우는 관객의 조명봉. 드라마인가 콘서트인가라는 자막은 마케팅 포인트이자 제작진의 진심이었다. 지상파와 공연장의 경계를 지우는 실험. 실제로 첫 방송 날짜와 서울 앙코르 콘서트가 나란히 잡히자 팬덤은 본방사수 인증 후 콘서트 티켓 할인 쿠폰이라는 자체 서포트를 기획했다. OTT 플랫폼도 가만있지 않았다. 글로벌 동시 스트리밍 계약을 추진하며 엔딩 크레딧 뒤 보너스 트랙 같은 추가 콘텐츠까지 준비 중이다. 콘서트는 어떻게 되느냐고. 스케줄상 일부 도시 일정 조정이 불가피하긴 했지만 소속사는 취소는 단 한 회도 없다고 단언했다. 대신 각국 공연장의 드라마 하이라이트 영상을 삽입하고 OST 라이브 초연을 투어 setlist에 추가했다. 결과적으로 오히려 티켓 대기는 폭증했다. 드라마 스포일러를 공연장에서 먼저 본다는 입소문이 퍼지자 팬들은 오사카, 방콕, 싱가포르 공연까지 원정 양도 정보를 교환하며 전 세계 항공권 검색에 나섰다. 결국 손빈아를 둘러싼 분열은 성장통이었다. 음악과 연기, 무대와 브라운관, 지상파와 투어 모두가 서로를 갉아먹는 제로섬이 아니라 서로를 살찌우는 윈윈으로 바뀌었다. 지상파는 공연장을 삼키고 공연장은 드라마를 증폭시켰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손빈아는 노래를 불렀다. 대본 리딩 쉬는 10분 틈에도 목을 풀고 투어 연습 도중에도 감정을 점검하며 카메라가 돌아가든 조명이 켜지든 노래가 울리든 제 심장은 같은 박자로 뛸 겁니다. 라는 말로 모든 고민을 응집시켰다. 이제 남은 건 첫 방송의 전파가 발사되는 밤, 그리고 동시에 울려 퍼질 첫 OST 라이브의 전율을 기다리는 일뿐이다. 조명이 켜지고 스피커에서 그의 호흡이 터져 나오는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이다. 무대와 드라마 사이에 세워놓았던 보이지 않는 장벽이 그의 목소리 앞에서는 아무 의미도 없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분열이라 불렸던 격렬한 팬심의 충돌이 실은 손빈아이라는 이름을 얼마나 더 멀리 날려 보낼 것인가를 두고 벌어진 뜨거운 연대였다는 것도. 그러니 심장이 빨라진다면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다. 오늘도 우리는 그 기대를 껴안은 채 다음 카운트다운을 시작한다.